시골에서 정치에 관심도 없고 그냥 시골에서 농사짓고 사는 노인인데 선거철이 되니 하루에 수십 통의 문자가 와서 얼마나 이 사람을 괴롭히는지. 최소한 정치를 하려면 마음속에 좀 겸손도 있어야 되고 마음속에 부끄럼도 있어야 되고 특히 마음속에 측은지심이 많아야 하고 그 다음에 말수를 좀 많이 줄여야 하고 조심해서 말을 해야 되는데, 나이 먹고 왜 그리 사노? 나이 먹고 왜 그리 사노? 나이 먹고 왜 그리 사노? 나이 값 좀 하고 살아라. 나이 먹고 왜 그리 사노? 나이 먹고 왜 그리 사노? 나이 먹었으면 네 주제를 알고 물러날 줄도 알아야지. 시골 동네 동장도 못할 놈이 시골 동네 이장도 못할 놈이 뭐한다고 그 높은 자리에 앉아갖고 사람들 힘들게 하냐. 나이 먹고 왜 그리 사노? 나이 먹고 왜 그리 사노? 나이 먹고 왜 그리 사노? 나이 값 좀 하고 살아라. 나이 먹고 왜 그리 사노? 나이 먹고 왜 그리 사노? 다음 주에 니 죽었다 하면 모두들 잘 죽었다 할 기다. 나이 먹고 왜 그리 사노? 나이 먹고 왜 그리 사노? 다음 주에 니 죽었다 하면 모두들 잘 죽었다 할 기다.
어디 가서 공짜 밥 먹지 말고, 어디 가서 공짜 술 먹지 말고, 어디 가서 공짜 선물 받지 말고 네 돈 쓰고 살아라. 나이 먹고 왜 그리 사노? 나이 먹고 왜 그리 사노? 나이 먹고 왜 그리 사노? 나이 값 좀 하고 살아라. 나이 먹고 왜 그리 사노? 나이 먹고 왜 그리 사노? 다음 주에 니 죽었다 하면 모두들 잘 죽었다 할 기다. 다음 주에 니 죽었다 하면 모두들 잘 죽었다 할 기다. 다음 주에 니 죽었다 하면 모두들 잘 죽었다 할 기다. 다음 주에 니 죽었다 하면 모두들 잘 죽었다 할 기다. 60 넘으면 사실은 옛날엔 이거 노인이야, 노인. 정치고 뭐고 젊은 사람한테 맡기고 60 넘으면 정치도 안 해야지. 시골로 와서 그냥 편안하게 살아. 문자 좀 보내지 말고.